만성 피로는 현대 사회에서 많은 사람들이 겪고 있는 문제로 단순한 피로감 이상의 복잡한 문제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하루가 끝날 때까지 피로감이 사라지지 않고 지속되며 이는 일상생활에 심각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만성 피로에 숨겨진 원인을 깊이 이해하고 효과적인 해결책을 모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숨겨진 원인 1. 영양 부족. 만성 피로의 주요 원인 중 하나는 영양 부족입니다. 우리의 신체는 에너지를 생성하기 위해 다양한 비타민과 미네랄을 필요로 합니다. 특히 비타민 B12, 철분, 비타민 D는 에너지 생산과 면역 기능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비타민 B12는 신경계의 건강을 유지하고 적혈구를 생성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이 비타민이 부족하면 빈혈이 발생하고 이는 만성 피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철분 역시 적혈구의 주요 성분으로 산소를 운반하는 역할을 합니다. 철분 부족은 피로감, 무기력감, 어지러움 등의 증상을 유발합니다. 비타민 D는 칼슘 흡수를 도와 뼈 건강을 유지하고 면역 시스템을 강화하는데 부족할 경우 에너지 부족과 함께 면역력 저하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2. 불균형한 장 건강. 장 건강은 신체의 에너지 수준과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장내 미생물의 불균형이나 장염증, 과민성 장 증후군 IBS 등의 문제는 만성 피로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장내 미생물은 소화와 영양소 흡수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장내 미생물이 제대로 기능하지 않으면 영양소가 제대로 흡수되지 않아 피로감을 느끼게 됩니다. 또한 장염증이 지속되면 체내 염증 수준이 증가하고 이로 인해 만성 피로와 같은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과민성 장 증후군 IBS과 같은 소화기 문제는 복통, 복부 팽만감, 변비 또는 설사 등을 동반하며 이러한 증상은 피로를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3. 수면장애. 수면의 질이 떨어지면 만성 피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수면 무호흡증, 불면증, 수면의 질 저하 등은 신체 회복을 방해합니다. 수면 무호흡증은 수면 중 호흡이 일시적으로 멈추는 상태로 자주 깨어나게 되며 깊은 잠을 제대로 취하지 못하게 됩니다. 이로 인해 신체가 충분히 회복되지 않으며 낮 동안 피로를 느끼게 됩니다. 불면증 역시 잠들기 어렵거나 자주 깨어나는 상태를 의미하며 수면의 질을 떨어뜨립니다. 불규칙한 수면 패턴은 에너지 수준을 저하시킬 수 있습니다. 이러한 수면 장애는 또한 호르몬 불균형을 초래하고 피로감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4. 만성 스트레스. 만성 스트레스는 신체의 에너지를 고갈시키는 주요 원인 중 하나입니다. 스트레스는 호르몬 균형을 깨뜨리고 면역 시스템을 약화시키며 장기적으로는 만성 피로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스트레스는 체내 코르티솔과 아드레날린 같은 호르몬의 분비를 증가시키며 이로 인해 심리적, 신체적 피로가 가중될 수 있습니다.
또한 스트레스는 체내 염증 수준을 증가시키고 이는 피로를 악화시키는 요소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스트레스가 지속되면 자율신경계의 균형이 깨져 신체 전반적인 에너지 수준이 저하되며 결과적으로 만성 피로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5. 호르몬 불균형. 호르몬 불균형은 만성 피로를 유발할 수 있는 또 다른 원인입니다. 갑상선 호르몬, 성호르몬, 부신 호르몬 등의 불균형은 에너지 수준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갑상선 호르몬이 부족하면 갑상선 기능 저하증이 발생하고 이는 에너지 수준 저하와 피로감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성호르몬 불균형, 특히 여성의 경우 생리주기, 폐경기 등에서 호르몬 변동이 피로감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부신 피로증후군은 만성 스트레스와 관련이 있으며 부신에서 생성되는 호르몬의 불균형이 피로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6. 감염 및 염증. 만성 감염이나 염증은 만성 피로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만성 감염, 예를 들어 만성 비뇨기계 감염, 만성 호흡기 감염 등은 체내의 염증 반응을 증가시키고 이는 피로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또한 자가면역 질환과 같은 염증성 질환은 만성적인 피로감을 동반할 수 있으며 이는 면역 시스템의 과도한 반응으로 인해 발생합니다. 충격적인 해결책. 1. 영양 보충. 영양 부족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적절한 영양 보충이 필요합니다. 비타민 B12, 철분, 비타민 D가 풍부한 식품을 섭취하거나 보충제를 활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비타민 B12는 동물성 식품에서 주로 발견되며 철분은 붉은 육류, 시금치 등에서 얻을 수 있습니다. 비타민 D는 햇볕을 통해 자연스럽게 합성될 수 있지만 보충제를 통해서도 섭취할 수 있습니다. 또한 다양한 영양소를 포함한 균형 잡힌 식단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2. 장 건강 개선. 장 건강을 개선하기 위해서는 프로바이오틱스와 프리바이오틱스를 포함한 식단이 도움이 됩니다. 프로바이오틱스는 발효식품에서 얻을 수 있으며 장내 유익균의 균형을 맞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프리바이오틱스는 장내 유익균의 먹이 역할을 하며 마늘, 양파, 바나나 등에서 얻을 수 있습니다. 또한 충분한 섬유질을 섭취하고 물을 많이 마시는 것이 장 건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합니다. 3. 수면 개선. 수면의 질을 높이기 위해 규칙적인 수면 패턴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자고 일어나는 습관을 들이며 수면 환경을 최적화하는 것이 좋습니다. 조용하고 어두운 환경에서 자는 것이 수면의 질을 높일 수 있습니다. 또한 취침 전에는 전자기기 사용을 줄이고 긴장을 풀어주는 활동을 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4. 스트레스 관리. 스트레스를 관리하기 위해 다양한 방법을 시도할 수 있습니다. 명상, 요가, 심호흡 연습 등은 스트레스를 줄이는 데 효과적입니다. 또한 취미 활동이나 여가 시간을 갖는 것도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스트레스를 완화시키기 위한 방법을 찾아서 꾸준히 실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5. 호르몬 균형 맞추기. 호르몬 불균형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전문가와 상담하여 적절한 검사와 치료를 받는 것이 필요합니다. 갑상선 기능 검사를 통해 갑상선 호르몬 수치를 확인하고 필요시 호르몬 대체 요법을 고려할 수 있습니다. 성호르몬 불균형의 경우 생리주기나 폐경기 관리 방법을 논의할 수 있으며 부신 피로증후군의 경우 스트레스 관리와 함께 보충제나 치료를 고려할 수 있습니다. 6. 염증 관리. 염증을 관리하기 위해 항염증 식품을 섭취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한 생선, 강황, 진저 등은 항염증 작용을 하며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정기적인 운동과 건강한 체중 유지가 염증을 관리하는 데 중요합니다. 7. 정기적인 건강검진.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통해 만성 피로의 원인을 조기에 발견하고 적절한 치료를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검진을 통해 피로의 원인으로 의심되는 질환이나 상태를 확인하고 필요시 전문가의 조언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8. 자연치료법. 자연치료법도 만성 피로를 해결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아로마 테라피나 침술은 에너지 수준을 높이고 스트레스를 줄이는 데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또한 자연에서의 활동이나 산책은 정신적인 피로를 해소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9. 심리 상담. 심리 상담은 만성 피로를 해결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만성 피로가 심리적인 원인에 의해 발생하는 경우 전문 상담을 통해 스트레스와 감정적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10. 생활습관 개선. 생활 습관을 개선하는 것도 만성 피로를 해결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규칙적인 운동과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며 음주와 흡연을 줄이는 것이 에너지 수준을 높이고 피로를 줄이는 데 효과적입니다. 만성 피로는 다양한 원인으로 발생할 수 있으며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종합적인 접근이 필요합니다. 위의 방법들을 시도하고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며 자신에게 맞는 해결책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정보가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